Chain. All you claim that you rich, that's a no thing. I be straight to the whip, no fresh out the pen. Only when I'm taking pics, I'm the middleman. Walk money like a shower, that's my rain dance. Baby all in black, like it's gangland. Say that's how you like me, and she gon' suck me like a fucking icy. Chains on the neck for the whole
대가리 깨졌어.
She can get a taste, nigga say. It's all the same like
똥 싸러 갔네, 이거. 촬영한다, 긴장했는가 봐요.
이 우리나라는 없어요.
옆에 건물에 가서 하고. 바로 시작하나? 네. 별로 얼마 안 돼. 그죠. 오늘 간만에 저기 뭐야, 뭐 아이들 모여가지고 <laughs> 오늘 처음으로 이제 일로 좀 온나요?
네.
처음으로 이제 등 운동을 한번 찍어서 올릴 예정인데요. 그 각자 인사 한 번씩 좀 해주세요. 어?
저는 20살, 이름은 김주영.
20살 김준영, 이몬이 닮은 꼴, 7m.
저는 00년생 이한석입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이름이 북괴군이에요. 북괴군이. 어? 평양에서 왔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저한테 운동 배운 지 한 1년 정도 됐고요. 이 친구는 한 4, 5달 됐나? 그렇게 좀 됐고, 저는 이제 뭐 헬린입니다. 오늘 이제 등 운동을 좀 시작해 볼 건데요. 가볍게 lat pull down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lat pull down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뭐 턱걸이 하듯이 풀업 하듯이 보통 이제 당길 때 너무 느슨하게 당기면 턱걸이 할 때도 우리가 이렇게 세게 올라가죠, 세게. 느슨하게 당기면 좀 이두하고 상완의 개입이, 전완 개입이 좀 커버리니까 당길 때는 조금 강하게 당기고 올라갈 때 약간 좀 버텨주는 느낌으로 말 그대로 그냥 턱걸이 하듯이 오늘 4세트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그립을 잡을 때 보통 이제 요 친구들도 처음에 이걸 완전 끝에까지 잡더라고요. 끝에까지. 제일 넓게 잡는다고 해서 뭐 어깨가 넓어지고 등이 넓어지는 게 아니니까 초보자일수록 조금 최대한 좁게 잡으면서 진행하다가 조금씩 넓어지는 걸로 하시는 게 아마 조금 더 좋을 겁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넓게 잡질 않거든요. 제가 약간 좀 몸이 안 좋으니까. 팔 짧아 보이나?
둘, 셋, 넷,
팔 존나 펴고 있는데 지금 만세하고 있는데.
여섯, 일곱,
대한독립 만세. 그리고 이와 같이 바하고 이제 얼굴하고 최대한 가깝게 당기면서 상체만 이제 살짝 뒤로 젖혀주면서 윗가슴에 이제 가볍게 얹어주는 느낌으로. 아, 담배 냄새야. 담배 좀 그만 피죠.
넷,
그리고 또 lat pulldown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참 그 다양한 자세로 많이 당기잖아요. 제가 아는 lat pulldown은 이제 잡았을 때 팔꿈치가 이제 손목 밑에 들어가서 당기면 광배근이고, 팔꿈치가 살짝 바깥으로 빠지면 승모근, 그렇게 그냥 저는 알고 있으니까 좀 요런 식으로 손목하고 팔꿈치가 일자가 돼서 당겨주시는 걸로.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20.
세너리타 죽입니다. 자, 두 번째 세트. 방금 첫 번째 세트는 진짜 말 그대로 워밍업 한 20개 정도 했고요. 4세트를 한다고 쳤을 때 두 번째 세트는 한 15개 정도를 억지로 할 수 있을 무게로.
하나, 둘, 셋, 둘, 셋,
그리고 또 이제 lat pulldown 잡을 때 그립이 이제 엄지가 이렇게 올려서 당기는 게 낫냐 아니면 이렇게 똑바로 잡는 게 낫냐는 그런 좀 친구들이 있던데, 요거는 솔직히 상관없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저는 뭐 이렇게도 잡고 당기고 이렇게도 잡고 당기는데 그립은 그냥
다섯, 여섯, 일곱,
본인이 편한 대로.
여덟,
진행할 때 최대한 상체가 이렇게 앞뒤로 안 움직이면 좋다. 준내 무게 한 두 개만 올릴게. 그럼 체중이 한, 니가 지금 60kg인가?
네.
60kg, 제가 한 105kg 좀 안 되고요. 이 친구가 90kg가 지금.
90kg.
하나, 둘, 셋,
자, 세 번째 세트는 무게 조금 더 올려서 한 13개에서 15개 억지로 할 수 있는 무게로. 조금 더 할 수 있으면 더 해도 됩니다. 진짜 정답은 없으니까. 뭐라고?
긴장된답니다.
뭐라고?
긴장된답니다.
긴장된다고?
예,
와우! 하나, 둘, 여섯,
해보면 지금 많이 안 눕잖아. 많이 안 눕는데 진행하다가 좀 무거울 때 약간 힘가갖고 이렇게 하라고.
예, 10개.
물 좀 주세요.
그래.
포카리 한 잔에. 한 잔에. 혹시 하나 CF 들어올지. 5개 다 하겠다. 응. 2개 더.
다섯,
2개 더. 이 뭐 물통도 압도가. 니 완전히 그냥 압도하자. 압정되지 말고. 여기 좀 높지? 요거 항상 무릎을 넣었을 때 이 발패드에 딱 맞아야 돼요. 근데 너무 높아버리면 엉덩이가 살짝 들려버리니까 엔간하면 여기 딱 고정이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고정이 좀 되면 좋습니다.
하나, 둘, 둘, 셋, 넷.
아, 장난치지 말고. 장난치지 말자. 마지막 세트는 그 기계가 무슨 기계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그냥 제 밑에 꽂으세요. 제 밑에 꽂아갖고 한 개는 좀 오버하고 한 5개에서 10개를 너무나도 힘들게 당기기 수 있어요, 무게로. 저도 뭐 힘이 좀 약한 편이라 가지고 10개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정신 차릴게.
이제 죽여야 됩니다.
와, 먹어 이거. 한 칸만 올려주이소.
무게 말해주세요.
아, 요거.
이거 말해줄까?
이 다음 사람 딱 세팅해줘야지.
네,
어?
됐습니다.
아, 됐어.
하나, 둘, 셋.
죽이네. 아, 씨. 물 좀 많이 마셔. 부담 갖지 말고 천천히 우리끼리 운동하는 생각하고, 어? 긴장을 하고 있어. 어? 마지막 세트는 좀 어거지로 좀 당겨줘야 돼. 니도 한번 해봐, 이걸로.
어.
한 개 낮춰. 아, 고추가 왜 이렇게 튀어나와, 오늘따라. 옷을 안 입어가지고. 고추 안 나오지? Let's go. lat pulldown 좀 잘 높지? 자, 넘어가 보자. 그리고 조금 더 다른 방향으로 얘기하자면, 가장 우리가 등 운동할 때 접하기 쉬운 게 lat pulldown이잖아요. 뭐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이제 턱걸이가 안 되니까 lat pulldown 이렇게 많이 제일 처음 종목으로 선택을 하는데, 조금 하시다 보면 lat pulldown 알아서 감을 잘 잡잖아요. 맞잖아. Lat pulldown 감을 잘 잡힐 때는 요걸 제일 마지막에 넣는 것도 좀 좋을 겁니다.
이제
처음에 조금 힘든 것부터 먼저 하고 lat pulldown은 마지막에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고요. 어차피 처음에도 느낌 잘 들어가잖아요. 근데 오늘은 그냥 개시용으로 lat pulldown 먼저 했는데, 두 번째는 이제 <coughs> 케이블 풀오버로 3세트만 진행하겠습니다. 케이블 pullover 일자바 스트레이트 바로 먼저 진행을 하고 케이블 로프로 두 개 묶어서 한 번 한 번 해서 3세트. 누가 이거를 묶어가지고 또 돌아가면서 로테이션으로 바로 들어갈게. 자, 그리고 요거는 딱 한 가지만. 이게 진행할 때 이거 봐봐, 이렇게 잡아. 지금 여기서 너무 몸에서 멀리 떨어지면 빠하고 이게 자꾸 앞으로 넘어간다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여기서 팔을 딱 폈을 때 이게 딱 막 한 요 정도? 여기서 이렇게 좀 바로 당기는 것보다 어깨를 한번 뒤로 빼서 이렇게 좀 당기는 게 더 낫다고.
하나, 둘,
넷, 다섯. 앞으로 조금 더 가. 임원희 훈련병. Let's go. 네 임원희 누군지 아나?
네, 네,
실미도 영화를 봤어? 니 20살밖에 안 됐잖아. 그 19금인데.
둘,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쉽지만 또 어려워요. 또 쉽지만.
하나, 둘,
주먹 더 벌리게 들어올 때도
하나, 둘, 여덟,
쉽지만 가장 지루한 종목. 땡겼다 바로 들어가지 말고 땡겨서 한번 잡아줘. 이렇게 잡아주고 천천히. 셋이 하니까 딱 재밌지?
예,
어? 소꿉놀이 하듯이. 너가 온다고 해갖고 사람 아무도 없다 해가 지금. 어?
여섯, 일곱,
체육관 통째로 빌렸잖아. 자, 여기 pullover가 보면 그래서 그냥 갈고리 쳐서 이렇게 좀 낚아오는 느낌도 있는데, 요게 느낌이 안 오면 요 상태에서 그냥 lat pulldown 당긴다 생각하세요. 저거를 좁게 잡고 당긴다고 생각해서 약간 명치 밑으로 이렇게 lat pulldown 하듯이 당겨도 느낌 잘 올 겁니다.
셋,
뭐야?
죽여,
벌써 끝났네 또. 어?
아홉,
누구야? 누구이니? 여보세요. 야, 지금 수업하고 있는데 빨리 하자.
누구십니까? 아, 목걸이에? 네. 바로 황형구요.
아우,
이거 얼마 나온 거예요?
예? 23,000원.
아, 알겠습니다. 야, 이 지금 이 타이밍 봐라. 어? 선생님 저기 뭐야, 인형 뽑기에 500원 놓고 뽑기를 했거든.
예생.
따라라라따따따.
500원 뽑기인데 배달료가 23,000원입니까, 쌤?
배보다 배꼽이 더 커버리다. 야, 이 유키모 구라모토의 로망스 아이가.
세뇨리타 아닙니까, 쌤?
세노리타. 야, 이 500원 놓고 돌렸는데 당첨이 돼버려가지고. 근데 이게 얼마짜리인지 아나? 비밀이다. 아, 와, 긴장되는 순간인데 한번 채워줄래? 게이 아니지?
예, 아닙니다.
잘못된 수가 있다. 와, 한 달 열심히 일해갖고 잘 오냐? 괜찮소? 세노리타. 일로 와봐.
커플 목걸이 아닙니까, 쌤?
세노리타 한번 외쳐주자. 하나, 둘, 셋.
세뇨리타.
세노리타. 세노리타. 바벨로 오늘 3세트 맞아. 저기 빈 하나만 좀 들고. 자, 세 번째 종목은 모든 사람들이 다 싫어하는 바벨 로우. 어떻게 보면 밑에 있는 걸 좀 많이 당기는 게 좋은 것 같은데요. 오늘은 또 애들이랑 같이 하니까 뭐 바벨 로우가 세 번째 종목으로 들어왔는데, 요즘에는 만약에 저 혼자 운동하면 제일 처음에 메인을 몸 좀 풀고 바벨 로우를 제일 먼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바벨 로우가 제일 힘들잖아요. 어제 아래 그 사용하지 않는 기구를 당근 마켓인가 뭐 있잖아, 그거. 당근이가 뭐고 파인애플이가 파인마켓이가 당근마켓이가 당근에다가 팔아버려서 먼지가 많아가지고 좀 착한 척 좀 했습니다.
아닙니까, 번개? 예, 쌤, 당근.
너희들도 좀 먼지 먹으면 안 되잖아. 오래 살아야지. 50살까지 살아야 될까 아이가. 자, 제가 아는 바벨 로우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잡고, 자, 가슴을 들어준 상태로 가슴이 들린 상태에서 어깨를 뒤로 최대한 당긴 상태에서 이쯤 내려갔을 때 그냥 벤치프레스 자세를 그냥 세게 세게 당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벤치프레스 자세 세게. 그러니까 무릎에서 반뼘 정도만 더 내려갔을 때 이까지 너무 깊이 내려버리면 오히려 등에 조금 느낌이 안 오고, 어? 어?
예, 쌤.
어? 어? 그렇다고. 저 거울 좀 보겠습니다.
하나.
소용이 있다. 어? 와, 운동 딱 3시 해야 재밌는 것 같다, 맞지? 너무 영혼 없는 대답 아이가? 재밌나? 지금 보면 바벨 로우 하면서 분명하게 이제 느껴야 될 게, 다리가 잘 받쳐줘야 바벨 로우 더 세게 당길 수 있는 건 당연한 거고, 이두하고 전완 팔 운동 열심히 하라고 하죠. 그래야 조금 더 팍팍 당기죠. 자, 10kg씩 더 가볼까요?
2.
이 또 황제 헬스라 하면서 또 댓글 또 욕먹는 거 아이가 또. 다행히 그 댓글에 또 악플은 없더라. 네가 혹시 지우는 거 아니야? <laughs> 어? 악플 좀 있을 건데.
다섯, 여섯.
와, 오늘 맛있네. 상큼하네 오늘. 지금 20kg 두 장이 아니고 10kg 두 장씩 꽂히는 겁니다. 일부러 좀 힘든 척 좀 하고 있는데 무게 너무 못 따라와도 네 선에서 최선을 다하란 말이야.
네.
어?
네.
오케이?
네.
Let's go. 목걸이 또 부사질러 이거. 와. 안 덥나?
벗으러
못 벗고요. 가깝나 이거. 피부 안 좋은 거 일부러 찍으려고 그러지. 준혜, 주문 한번 걸어도.
네.
주문. 주문. 화이팅 주문 한번 걸어도.
뭐라고?
뭐 아무거나.
제가 죽여.
말해봐. <laughs> 죽으라고 하는 거야.
죽이라고 했어요.
Delicious. Difficult인가? Delicious 맞지? 맛있다. 자, 가보자, 가보자. 3세트째인가? Señorita 한번 외치자. 한번 외치고 들어가자.
제가요?
어.
아니, 못할 것 같습니다.
아, 뭐야.
Señorita.
힘이 더 빠져버리네, 왜? 아, 왜 이래 못생겼노? 아. 와, 야, 한번 해봐. 할 수 있어. 마지막 세트니까 할 수 있는 만큼 다 해봐. 지나간 버스는? 지나간 버스는?
돌아오지 않는다. 아.
죽이네. 지나간 버스가 다시 돌아오게 하지 말고.
오케이.
맨날 이렇게 해야 된다. 1분만 쉬어가자. 자, 네 번째 종목은 one arm으로 한 팔로 이제 예를 들어서 덤벨 가지고 one arm dumbbell row 할 건데 덤벨로 안 하고 이제 케이블에 싱글고리 하나 걸어가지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쿠팡 의자 두 개만 좀 들고 가볼까? 죽이네. 자, one arm dumbbell row 할 때 좀 잘 자극점 모르시는 분들 보시면 그 아무 의자 하나 그냥 편하게 앉으셔가지고, 이게 앉는 이유는 하나예요. 그냥 바닥이 더러우니까 뭐 옷 베리지 않기 위해서 그냥 편하게 그냥 앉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덤벨 잡듯이 잡았습니다. 잡은 후에 당기는 방향으로 의자를 이렇게 살짝만 틀어주시고 의자 대가리를 커버 칠게요. 이 커버 치는 이유는 몸이 이렇게 딸려가지 않기 위해서. 피는 지점이 여기까지만 필게요. 팔 잘라보나? 어깨가 앞으로 나가지 않을 만큼만 이쪽에서 요거를 살짝 언더로 돌릴게요. 열쇠 돌리듯이, 차 시동 보듯이. 열쇠 돌린 후에 오른쪽 허벅지 대퇴사두를 스치면서 살짝만 쪼그려 줄게요. 여기서 그대로 그냥 당기시면 됩니다.
둘, 셋, 넷.
보고 있나요? 왜 이렇게 잘 먹지 오늘? 밥은 똑바로 안 먹는데.
당기는 각도를 살짝 틀어주시고 몸이 앞에 보는 것보단 약간 옆쪽으로 한시 쪽으로 봐가지고 옆구리 살짝 이렇게 쪼아줍니다. 손목만 돌리고 시동 걸고 그대로.
하나,
자자자, 싹 다 죽여 그냥. 쉽지?
예.
감각 조절만 잘하면 되잖아. 아저씨 바로 주라. 정신 차리자, 정신. 더 팍팍 당겨봐. 팍. 팍. 이렇게. 후대 삼각근만 골반하고 같이 가깝게 붙어갖고 당기면 알아서 다 먹게 돼 있어. 몸이 의자를 저기로 틀어. 저 찍어준 아저씨한테. 아저씨한테. 어깨 좀 낮춰봐. 앞으로 가지 마. 뒤 도와. 응. 시선이 저 아저씨 봐.
준비, 준비.
자, 반대.
아, 셋, 넷, 하나, 둘,
시선 밑에 봐. 그 두 개가 10개가 된다. 어? 딱 두 개를 조심해야 돼. 응? 몸이 앞에 보면 안 돼. 여기 계속 보라 했잖아.
여섯,
그래서 이제 후면 어깨만 낮춰주고 그대로 당기면 되잖아. 이렇게.
몇 개 하시면서요?
여기 조절만 잘해주면 요만큼만 당겨도 다 먹어요.
이제 10개,
두 개 더.
두 개 둘,
둘. 난 두 개만 더. 형 이따 또 수업 있어갖고 좀 힘 좀 아끼지. 너는 힘 많잖아 아직. 너가 나이가 20대인데 형 내일 모레 40인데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내가 말한 것도 오케이. 자, 두 개제, 두 개제.
하나,
오케이. 마지막 두 개만. 1분 마시고, 1분 마시고. 그리고 지금 종목은 초보자들이 느끼기에 가장 좋은 종목입니다. 스트랩 지금 웬만하면 안 끼는데 마지막 종목이라서 지금 전완근에 지금 힘을 많이 틀렸어요. 그래서 조금 무게를 좀 친다고 생각하고 스트랩 감아주시고 그대로 이렇게 삼각형, 어? 삼각형 그대로 당기는 걸로. 자, 쿠팡 15,000원 주고 쿠팡 의자를 하나 시키시고 여기 살포시 앉아줍니다.
그래서 살짝 누웠다가 마음의 준비를 하고 그대로 허리를 피면서 따라갔다가 삼각형 그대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lat pulldown 좀 좁게 있지.
예.
삼각형 그대로 그냥 여기까지만. 아, 이거 뭐야, 의자 좀 반대로 좀, 의자 반대로 좀. 그래서 하체로 중심 잘 잡고 여기가 아니고 밑으로 누르면서
둘, 둘, 셋,
두 개 더, 두 개 더, 두 개 더.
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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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빨리 두 개, 두 개,
그래, 두 개. 두 개. 와, 내가 PT 받고 있네, 내가.
아, 잘못했다.
내가 PT를 받고 있어. 10회 얼마죠? 앉아서 하는 거랑 뭐가 더 낫노?
전 서서 이제.
서상이 나? 아, 지금 촬영하고 있었지?
삼각형으로.
삼각형. 역삼각형 아이가니? 어?
아직 아닙니다.
그냥 삼각형이라. 어?
네.
그럼 역삼각형 아니면 뭐야?
아직.
그냥 삼각형이야? 해봐.
하나,
역삼각형 되기 위해서. 두 개 더.
넷.
두 개 더. 하나 더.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고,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한 번씩.
그 오서에서 유튜브 잡았다는 말 들어서 기분 좋았습니다. <laughs> 열심히 해서 올림피아 212 가겠습니다.
끝이야? 죽이네. 몇 년 후?
네? 네?
몇 년 후?
그 30살 돼야 되지 않을까요?
30살 후?
네.
그럼 10년 후네?
네.
10년 후면은 형 50살인데 그때 쉰 잔치 해줄 거지? 어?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젖꼭지 존나 크네. 젖꼭지가 가슴보다 더 크노? 우리 네일 아트 한번 찍자. 네. 이거 한번 하자. 첫 네일. 웃지 마라, 웃지 마라. 뭐 했다?
이세.
옷 차려고 하자.